그대로 얘만 그대로 쭉 밀어서 가는 거예요. 되게 심플하게.
아,
그러면 여기서 회전하는 것도 지금 다 돼 있죠?
네.
꼬임도 완성됐고 체중이 오른발에 느껴지세요?
네네.
안 느껴지세요?
느껴져요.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어렵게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Good shot.
우와, 와, 오, 최고다.
좋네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요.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김승빈 프로님과 같은 스튜디오인 히든랩 골프 스튜디오의 조준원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히든랩 스튜디오는 최프로와 남아마 최진욱 프로님께서 운영하시는 스튜디오인데요. 김승빈 프로님이 비거리를 맡고 계시다면 조준원 프로님께서는 그 아마추어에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된 레슨을 해주시기로 유명합니다. 최대한 많은 질문을 던지시고 상태를 파악하고 그거에 맞는 솔루션을 정확하게 내려주시는 걸로 유명하십니다. 제게도 제 문제에 대한 처방을 정확하게 내려주셨는데요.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교정해 주셨어요. 핵심은 무게중심, 체중 이동에 있는데 다운스윙 때 강력한 파워를 만들기 위해서 어드레스 때부터 제대로 자세를 만들어야 한다는 사실 제가 오늘 몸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도 대박이었어요. 제가 여러 프로님들께 레슨을 받다 보니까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그 포인트를 제대로 짚어주시면서 단 하나만 생각해서 제대로 스윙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럼 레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shot. 지금 이제 스윙으로 먼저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제 어드레스를 좀 먼저 봐드리고 그 다음에 스윙으로 넘어가는 편이거든요.
네, 네.
이제 스윙, 자, 어드레스를 보셨을 때 문제점이 있어 보이시나요? 좀 없어 보이시나요? 그냥 솔직하게. 아니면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라든지.
딱히 <laughs> 모르겠습니다.
문제 없어 보이시죠? 예. 제가 봐도 큰 문제는 없고 제일 좋은 거는 아크, 그러니까 공간을 제일 잘 만들어 놨다.
아,
보통 오시는 분들 보면은 이 공간이 거의 없어요. 되게 좁은데 이 공간도 넓게 잘 만들어 놓고 잘 하셨는데 조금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무게중심?
음,
어디 셋업 때?
네네.
셋업 때 무게중심 어느 쪽에다 많이 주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뭐 발가락 쪽이라든지 아니면 발바닥 중앙?
무게중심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약간 봤을 때 지금 약간 쏠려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앞중심에서 앞으로, 네, 앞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백스윙 때 제일 고민인 백스윙 때 회전이 좀 덜 들어가는 느낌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느 쪽으로? 앞꿈치로. 아, 네네. 아,
특히 컨디션 안 좋은 날.
네네. 네네.
그래서 백스윙 때 조금 이 꼬임이 덜 되거든요.
맞아요.
왜? 무게중심이 발가락 쪽에 있다가 보통은 가운데 뒤로 좀 넘어와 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앞중심에서 좀 버티는 느낌. 그래서 억지로 내가 꼬임을 좀 만들어 놓는 느낌인데 그거를 어드레스 한 번만 잡아보세요.
음, 네. 아, 그래서 필드 가면 항상 뭐 1번 홀이나 그럴 때 확실히 턴이 진짜 많이 안 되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네. 네. 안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 살짝 고관절을 접어주면서 약간 뒷중심. 이러면 지금 힙하고 햄스트링 부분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아, 네, 맞아요.
네.
땡기는 느낌이.
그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보통 앞중심에 있으신 분들이 무릎도 많이 굽혀지고 그리고 약간 상체가 들려있는 느낌에서 약간 S posture도 나오는 부분들도 많아요.
아, 아, 네.
그래서 그걸 좀 없애드릴 수 있는 게 약간 뒷중심에 준다고 생각을 하고 무릎을 살짝만 세우는 거예요. 그렇죠.
오, 지금 제 느낌상에는 좀 이렇게 된 느낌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보통 이렇게 레슨을 이렇게 셋업에서 바꿔만 드리면은 되게 많이 서 있고 상체는 많이 숙여져 있는 느낌이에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기존의 어드레스랑 지금 바뀐 어드레스랑. 네. 자, 이렇게 했을 때 약간 뒷중심 주면서 제일 중요한 건 힙하고 햄스트링 보면 힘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무릎 살짝만 펴줄게요.
네. 이게 제 느낌상에 힘이 들어간다는 것보다는 조금 더 당겨져 있는 느낌?
네. 아, 맞아요. 약간 근육이 당기는 느낌. 네, 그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오!
Good. 지금 어떠셨어요?
오!
다르죠?
네, 다른데요? <laughs>
무게중심도 좀 더 잘 되고 회전이 잘 되죠?
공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지금.
네. 근데 지금 보면은 회원님 바뀐 게 없어요.
아,
자, 오른쪽 게 지금 기존의 어드레스고 왼쪽 게 기존의 어드레스고 오른쪽 게 바뀐 어드레스예요.
네네.
근데 지금 각을 보면은 바뀐 포인트가 없죠. 그냥 무게중심만 조금, 예, 약간 숙여진 느낌?
살짝, 살짝 조금 더 후긴, 네네.
근데 보면은 숙여졌다라기보다는 힙 라인이 좀 더, 네, 더 튀어나왔죠.
맞아요. 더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힙에서, 그러니까 머리에서부터 힙까지 떨어지는 각도가 좀 더 살아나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바꾸고 싶으면 무릎을 좀 더 세웠으면 각이 더 이뻐졌을 거야. 근데 불편하시고 원래 하시던 습관이 아니기 때문에 무릎이 많이 기존대로 많이 굽혀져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엉덩이만 뺐는데 여기서 약간은 좀 이렇게,
예. 예, 살짝 세우는 느낌. 왜 그러냐면은 무릎이 많이 굽혀져 있으면 많이 숙여졌나 라는 컨디션 안 좋을 때 느낄 수가 있어요.
네네네.
그럼 보통은 무릎을 세우는 게 아니라 상체를 세워요. 그럼 상체를 세우면 벌써 여기가 힘이 들어가죠.
아, 네네.
힘이 들어가니까 약간 뻣뻣해지고 근육이 경직되니까 스윙이 나오기보다는 좀 팔로만 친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얘기했던 무게중심. 지금 보면은 여기는 조금 공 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뒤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운데 쪽에 좀 더 내가 중심을 하고 있는 느낌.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좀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프로분들은 어떻게 보면 연습을 하면서 내가 체중 이동을 하는 거를 거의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한테 레슨할 때 보면은 거의 앞중심에다가 많이 주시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서는 아, 앞중심에 있으라 그랬지. 그러면 도는 느낌보다는 앞에서 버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체중이 어떻게 돼요?
아,
앞으로 무너지죠.
네네.
그러면, 예. 그러면 안 그래도 다운스윙 때 앞으로 쏠리게 돼 있는데, 체중 이동을 하면 쏠리게 돼 있는데, 앞으로 쏠려 있는데 여기서 또 다운스윙을 할 때 앞으로 쏠리니까 어떻게 돼요?
네네.
일어나겠죠. 그럼 얼리 익스텐션이라든지 아니면 미스 샷, 뭐 top ball성이라든지 깎여 맞는다라든지 회전이 잘 안 되고 또 뭐 퍼올린다라든지 뭐 이런 문제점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스윙 아직까지도 오래 쳤지만 고치려고 고치려고 계속 노력하지만 이게 스윙할 때 백스윙 올라갈 때 좀 이렇게 앞으로 이게 내려가면서 머리는 앞으로 튀어나가는 이런 느낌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 네, 네, 쏠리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안 그래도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처음에 봤을 때 바로 레슨을 들어가지 않고 회원님 먼저 분석을 했잖아요. 근데 잘 맞았을 때랑 안 맞았을 때 차이점이 뭐냐면은, 잘 맞을 때는 조금 주저앉는 느낌은 똑같이 있어요.
네네.
대신 회전이 좀 더 되냐 안 되냐, 편안하게. 그게 무게의 중심이 앞에 있냐 뒤에 있냐, 그러니까 앞에서 뒤로 옮겨지냐 안 옮겨지냐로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 제일 고민인 게 백스윙이시잖아요.
아, 네.
백스윙 때 확실하게 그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연습 방법이라든지 그거를 좀 잡아드릴게요.
지금 저것도 보면은 이게 조금 신기한 게 좀 이게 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더 섰는데 저 샤프트 각도 보면은 더 이렇게 좀 내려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손목은 죽었죠. 네. 맞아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정확하게 보신 게 앞중심에 있다 보면, 잠시만요. 제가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상체가 서게 되거든요. 아무리 무릎을 굽혀도.
네네네. 네네.
근데 반대로 뒷중심으로 가면은 내가 조금 더 멀어졌다는 느낌을 붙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숙여져요. 왜? 이쪽 라인이 당겨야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래서 이게 손이 나아지는구나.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해 손목이 중요 안 중요해요?
아.
왜 우리가 회원님이 뭐 코킹이라든지 힌지를 먼저 만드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레슨할 때 그거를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요. 왜? 코킹이라든지 힌지를 안 만들어도 내가 스윙을 갔을 때 top에서 자연스럽게 받쳐지잖아요. 근데 보통은 먼저 만들고 내가 돌리는 걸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되게 복잡해져요. 벌써 내가 백스윙 때 써야 될, 신경을 써야 될 포인트가 많아지잖아요.
아.
그래서 코킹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요. 그 이유가 손목을 죽여놨기 때문에 회전하는 게 편해져요. 근데 반대로 손목이 이렇게 서 있어요.
네.
그러면 얘가 스윙을 하면서 내가 안 꺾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힌지라든지 코킹을 안 만들어주게 되면은 얘가 그대로 이렇게 도는 게 뻑뻑해지고 힘이 들어가면서 경직되겠죠.
아.
예, 그래서 이 손목까지 접히는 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서 어드레스 포인트만 바뀌어도 스윙의 일관성이라든지 정타율이 좀 되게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예.
네네. 그래서 아까 처음 이렇게 알려주시고 치는데 엄청 스윙이 막힘이 없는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를 이제 미국에서는 도미노 룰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한국식으로 바꾼 게 단추로. 왜 그러냐면 저는 셋업을 첫 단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잘 끼워지면서 굉장히 잘 맞잖아요. 근데 셋업, 그 골프에서 셋업 자체가 첫 단추인 이유가 뭐냐면 얘가 첫 단추가 잘 껴져야 두 번째인 백스윙부터 턴, 그 다운스윙 때 뭐 체중 이동이라든지 임팩트에 또 신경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셋업 자체가 벌써 여기서 무게중심이 앞에 있으면서 무게 백스윙이 올라갔어요. 근데 앞중심이 쏠려 있어요. 그럼 벌써 틀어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틀어져 있으니까 스윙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또 마저 뭐 불필요한 동작을 추가를 한다든지 과한 동작을 추가를 하면서 조금 움직임을 많이 만드는 거죠. 그러면 내려올 때 그 움직임대로 또 보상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미스의 확률이 좀 더 커지거나 잘 맞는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셋업만 조금 더 신경을 쓰셔도 어떻게 보면 스윙을 편하게 하는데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진짜 아까 회전하는데 막힘이 없는 느낌이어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런 좀,
지금 좋아요. 거기서 무릎만 조금만 더 세워볼까요? 그렇죠. 자, 여기서 무릎을 세울 때 이렇게 세워주셨죠. 그래서 얘는 살짝만 더 떨어뜨려줘요. 그러니까 반대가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세우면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운 만큼 이렇게,
네. 상체는 반대로 조금 더 죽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오, 너무 편한데요.
지금 느낌은 어떠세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드레스는 불편한데 스윙이 편해지는 느낌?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골프라는 운동 자체가 습관을 들여서 하는 운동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태 내가 든 습관은 뭐예요? 앞중심에 있고 무릎은 굽혀놓고 상체는 약간 세우는 느낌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게 바뀌었으니까 당연히 어색하면서 불편한 거예요. 근데 회원님 느낌상 지금은 아마 상체가 이렇게 숙여진 느낌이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각을 한번 보시죠. 많이 숙여졌나요?
아니요, 너무, 너무 예쁜데요.
네. 아까보다 더 이뻐졌죠.
네네. 네네.
무릎을 조금 더 세웠는데도 아까보다 각이 좀 더 척추 각이라든지 힙에서부터 무릎으로 떨어지는 각이라든지 무릎에서 발바닥으로 떨어지는 각이라든지 굉장히 더 살아났단 말이에요.
네네.
이렇게 이 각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 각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각이 벌써 무너지니까 어떻게 돼요? 일어나든지 아니면 그대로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다운스윙 때 반대로 보상 동작이 뭐냐? 일어나는 거다. 아니면은 그대로 덮어버린다든지 뭐 이런 미스의 폭이 막 굉장히 커지는 거죠. 네. 그래서 셋업만 조금만 잘 서주셔도 느낌이 달라지면 스윙이 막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진짜 막 <laughs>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막힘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셋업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왼손목하고 힙하고 햄스트링 부분이 당긴다는 느낌이 있으면 좋아요.
와.
그런데 저는 그걸 약간 힘이 들어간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왜 당기면 약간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힘이 좀 들어가 있는 느낌을 주시면 좋아요. 이제 스윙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네네.
보통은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왼 팔꿈치 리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냥 심플하게 뭐냐면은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원래 기존 하시던 대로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 스타트를 해서 백스윙 top까지 그대로 얘만 그대로 쭉 밀어서 가는 거예요.
네.
되게 심플하게. 그러면 여기서 회전하는 것도 지금 다 돼 있죠?
네.
꼬임도 완성됐고 체중이 오른발에 느껴지세요?
네네.
안 느껴지세요?
느껴져요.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어렵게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냥 한 번에 그냥 쭉 밀어서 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회원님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테이크백 부분 있잖아요. 그럼 이제 저도 거기를 제일 중요하게 여겨요.
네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미스나는 게 어쩔 때는 이쪽 양, 그러니까 손목을 만약에 코킹을 준다고 하면은 어쩔 때는 코킹을 조금 꺾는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꺾는다라든지 아니면 많이 꺾는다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위로 올린다든지 급격하게, 아니면은 뒤로 돌린다라든지.
네네.
그러니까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네.
그럼 경우의 수가 엄청 많아지잖아요. 일관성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일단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일단 왼쪽 팔꿈치로 먼저 시작을 해요. 네.
이 왼쪽 팔꿈치 지금 이렇게 좀 밀어주시니까 이렇게 하는 이런 느낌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냥 혼자 생각할 때는 이 팔꿈치를 저쪽, 백스윙 여기 팔꿈치를 생각하고서 top까지 올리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냥 백스윙 top까지 그냥 한 번에 그냥, 예. 그렇죠. 그냥 쭉 밀어주는 거예요.
뭔가 손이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그냥 쭉쭉 밀어줘서 top까지 이렇게 오는 듯한 느낌으로.
예. 그렇죠. 예. 그랬을 때 혼자서 할 때 지금은 이렇게 잡으셨잖아요.
네네.
반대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이 오른손을 그대로 밀어주면 아까 전에 제가 밀어준 느낌이 될 거예요. 그죠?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쳐볼까요? 일단 백스윙만 신경 쓰면서.
네.
셋업 좋고 그대로 쭉. 그렇죠. 빵, good.
오.
예. 지금 좀 어떠셨어요, 느낌이?
오, 그냥 테이크백이 없는 느낌?
예. 근데 보면은 테이크백이 없는 느낌이지만 여기서 나가는 구간은 굉장히 좋아졌다.
오.
되게 이상적이게 바뀌었죠, 스윙 궤도 자체가.
네네.
아크는 어때요?
오, 아크도 커진 것 같아요.
네, 스윙 플레인 자체가 벗어나지가 않잖아요. 그죠? 자, 이게 지금 바뀐 거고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오른쪽 게 지금 바뀐 거, 왼쪽 게 회원님이 원래 하시던 느낌이에요. 돌죠? 네.
네, 아까 이게 옛날, 예, 네네네.
네, 아까 원래 회원님 습관. 네. 그러면서 체중의 이동이 좀 안 돼요. 왼 무릎이라든지 왼쪽 팔꿈치, 왼쪽 어깨라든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팔꿈치로 밀어주게 되면은 몸통 회전까지 한번 해결이 되는데 잘 나왔어요, 테이크백까지.
아,
근데 여기서 벌써 힌지랑 코킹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 다음에 역할이 뭐냐면 몸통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 돌리는 양이 그때마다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잘 맞을 때는 이 컨디션 좋을 때랑 그리고 내가 연습했던 대로 좀 나오는 거고, 컨디션 안 좋을 때는 이 양이 달라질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공이 말리는 양, 스핀 양이 좀 달라지겠죠, 정확도랑. 그래서 백스윙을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보면 일단 왼쪽 팔꿈치를 신경 쓰면서 백스윙 top 한번 올라가 볼게요. 쭉 올라갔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 제가 봤을 때 지금 무릎 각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얘 왼무릎이 지금 오른 무릎 쪽으로 들어왔죠.
네네네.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발바닥 압력이 어디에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뒤꿈치에 지금 와 있지 않나요?
네, 뒤꿈치하고 요 앞, 여기도 같이 버티고 있거든요.
네.
여기랑,
반대로 얘가 조금 더 여기에 더 많이 실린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뒤쪽에.
예, 뒤쪽에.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스웨이를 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제자리에서 턴하지만 오른발 뒤꿈치 압력이 좀 더 많이 있는 느낌이 있어야 올바른 회전이랑 백스윙 때 이 몸통 회전이 잘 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네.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뒤꿈치 압력보다는 발가락 쪽이 많을 거예요. 네.
지금 여기는 이제 밀어준다는 느낌은 알겠는데, 이 밀어줄 때 이 뭔가 이 플레인이 이게 좀 몸만 그냥 돌린다고 생각하고 올라가는 거라고 봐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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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냥 이게 얘를 밀어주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몸 명치 있죠.
이, 네네. 네네.
그러니까 몸 중앙이랑 같이 손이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뭔가 팔을 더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쭉 올려서 이게 top이 되는.
그렇죠. 만들어지게끔 자연스럽게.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불필요한 동작을 더 가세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그냥 내 팔 길이만큼만 빼서 돌아도 이쁜 각이 나오고 올바른 뭐 스윙 턴이라든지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처음 배울 때는 이제 아예 골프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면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뺐다가 올려야지.
음. 네네네.
아니면은 더 뒤로 가야지. 그러면은 이게 좀 과도하게 되면 처음에 이쁠지 몰라도 나중에는 이게 잘 되는데도 더 신경 쓰면서 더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몸통 회전이 안 되고 아까 전에 회원님처럼 reverse spy angle처럼 이런 결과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음.
그래서 그러지 말고 좀 더 그냥 편안하게 쉽게 그냥 내가 얘를 밀어줌으로써 몸통 회전이랑 테이크백이 해결됐으니까 얘 하나만 신경 쓰자.
음.
그리고 그냥 회전만 해주자.
네네.
이건 거예요. 그럼 복잡하게 가지 말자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냥 지금처럼 쉽게 가도 스윙 앵글, 그러니까 그 스윙 앵글이라든지 궤도라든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는데 거기서 불필요한 동작을 가세하지 말자는 거죠.
어. 지금도 약간 밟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너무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무릎이 약간 각도 자체가 무너지는 것도 없고 체중 이동도 좋고, 그리고 회전.
아. 어.
그리고 회원님이 제일 문제였던 왼쪽에서 약간 이 상체 각도가 약간 틀어져 있는, 그러니까 약간 뒤집힌 느낌이 있잖아요.
네네. 아, 아. 네네네네.
그거 자체가 지금 사라진 게 보이잖아요.
어.
예. 그러면 아까 전에 김프로님이 얘기해 주신 다운스윙 들어가는 거, 그거랑 합쳐지면은 시너지가 커지는 거죠. 예. 한번 쳐볼까요?
오.
그럼 이거 빼고 느낌 확실하게 오셨죠?
네네.
지금 빈스윙 하면서.
네.
그럼 그냥 편하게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까 제일 고민이었던 포인트가 좀 사라진 느낌?
맞습니다.
그렇죠.
와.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기준점이랑 회원님 편하다고 느껴버리니까 스윙이 되게 쉽게 나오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복잡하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스윙 봤을 때 좀 어떠세요? <laughs> 그죠?
너무 좋은데요?
근데 이 기준점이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처음에 되게 많이 질문할 거라고 했죠.
네네네.
어떻게 보면은 스윙을 잡는 시간보다는 질문하는 데 시간을 좀 많이 썼어요. 근데 그게 중요해요.
아, 네. 아.
제 스윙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Good.
우와.
오케이. 좋았어요.
와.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회원님이 제일 큰 고질병이었잖아요. 백스윙.
네네네. 네네.
정립도 안 되고 되게 많이 헷갈리고. 근데 그 리듬도 같이 어떻게 잡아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 좀 전에는 너무, 너무 좋았는데요?
네. 되게 잘 들어가죠. 네. 그럼 지금 보면은 셋업도 그렇고 회전도 그렇고 뒤꿈치 밟히는 양도 그렇고. 백스윙 한번 봐보세요. 회전도 되게 잘 되죠. 치고 나서 자세까지 좀 더 자연스러움이 많이 생겼죠.
와. 네.
만드는 느낌도 많이 사라지고.
오.
네.
오, 하나만 더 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오, 지금 너무 좀 전에.
<laughs> Good.
어휴, 야, 이게 째려 들어갔다.
오케이.
와.
지금껏 되게 부드럽게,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더 편하게 치셨을 거예요.
네네네.
근데 거리나 방향성 보면은 평소랑 똑같이 나가요. 네. 어떻게 보면 아, 이제 힘을 좀 빼고 쳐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죠.
네네. 오, 지금 방금 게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봐도 리듬 자체가 훨씬 좋았어요. 그러니까 리듬만 지금처럼 당분간 이제 셋업 신경 쓰고 왼쪽 팔꿈치 신경 쓰면서 뭐 힘을 모아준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평상시보다는 한 템포를 더 죽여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같은 타치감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오, 되게 이게 깊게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되게 오래 좀 묻어있는 듯한 느낌이.
네, 약간 묵직하게 이렇게 눌리는 느낌. 네.
근데 제가 이거를 뭔가 다운스윙을 신경 쓴 게 아니라 백스윙만 밟아주려고 했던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전에 설명도 해드리긴 했지만 뭐냐면은 기존에는 여기에 꼬임이라든지 여기 힘이 실리는 느낌이 없었잖아요. 그럼 다운스윙 때 얘네들이 힘이 없는데 풀릴 때 여기에 힘이 실릴까요?
와.
네. 근데 반대로 여기서 힘이 많이 모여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풀려도 뭐 내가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게 생기겠죠. 힘이 좀 더 생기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의 각도. 백스윙 때 무릎이 주저앉아 있다가 일어나니까 좀 더 깊게 파고드는 느낌보다는 위에 맞는다라든지 아니면은 그걸 없애려고 덮어친다라든지 이런 문제점이 발생을 하죠. 근데 보상 심리가 강하다 그랬죠. 살짝 일어나 주니까 자연스럽게 눌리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묵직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 good shot.
<laughs> 좀 깨달은 것 같아요.
네, 좋은데요? 되게 되게 편해져, 이제 편하게 보여요.
네네네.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러니까 스윙 플레인 자체는 얘를 밀어주면서 따로 이제 부수적으로 내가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한 거예요. 그냥 편하게 얘만 밀어줘도 몸통 회전이라든지 체중 이동이라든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니까 플레인이 벗어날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 그렇죠. Good shot.
우와. 와.
좋네요.
오, 최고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요.
어떤가요? 오늘 어드레스를 잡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체중을 너무 이렇게 좀 앞에 실기보다는 체중이 좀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잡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엉덩이를 좀 살짝 이렇게 빼면서 무릎을 이렇게 좀 세워주는 이 각이 좀 나와야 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이 하체는 세우고 상체는 좀 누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코킹 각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되면 별 노력 없이 백스윙을 들어 올렸을 때 코킹이 제대로 좀 만들어질 수 있고, 이렇게 하면서 강한 임팩을 할 수 있으면서도 체중이 가운데에 잘 가 있기 때문에 턴을 할 때도 좀 수월하게 수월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어드레스 때부터 제대로 된 자세를 좀 만들어줘서 이 코킹 각이 좀 미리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 각을 그대로 플레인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연스럽게 백스윙이 체중 이동도 되고, 그 다음에 턴도 확실하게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인까지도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조준원 프로님께서는 정말 정말 많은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궁금했던 포인트들을 제대로 알려주셨습니다. 이번 기회에 레슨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